안녕하십니까. 일월 둘째 주 주간 GNU 뉴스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이번 달 이십일일까지 가자 칠원 캠퍼스 대학본부 일 층에서 이천이십일 년을 빛낸 경상국립대학교 카드뉴스를 전시합니다. 카드뉴스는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 주요 보도자료, 공지사항 등을 카드 형태로 제작한 뉴스입니다. 카드뉴스는 대외협력처 홍보실 윤성민 주무관이 아이디어를 내고 직접 하나하나 디자인한 것으로 경상국립대 공식 누리소통망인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게시해 대학 구성원은 물론 누리꾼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전시하는 것은 모두 백칠십 편입니다. 또한 경상국립대는 카드뉴스 전시와 함께 교직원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카드뉴스에 담겼으면 하는 소망을 담은 백판도 함께 전시했습니다. 권순기 총장을 비롯해 본부 보직자, 교직원, 학생에 이르기까지 많은 구성원이 각자 자신이 이천이십이 년 카드뉴스에 담고 싶은 소망을 적었습니다. 법과대학 학장의 신재호 교수, 수의과학대학 학장의 이희천 교수, 해양과학대학 학장의 안영수 교수가 취임했습니다. 임기는 올해 일월 일일부터 이 년간입니다. 융합기술공과대학 자동차공학과 대학원 박사과정 정상호 씨는 이천이십일 년도 한국기계가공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한국기계가공학회 미래인재상을 수상했습니다. 정상호 씨는 한국기계가공학회에서 발행하는 한국기계가공학회지 제이십 권 제사 호에 게재된 철도 차량 하부 구조의 적정 용접 조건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으로 우수 논문상을 수상했습니다. 스마트 공동체 사업단과 사회과학연구원은 김도연 노들 장애학 국리소 연구원을 초청해 지역사회의 혁신과 장애학의 도전이라는 주제로 제이 회 공동체 혁신 콜로키움 네 번째 강의를 개최합니다. 국내의 독보적인 장애학 연구자이자 활동가인 김도연 연구원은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노동사회를 구축하기 위한 방향성을 공공시민노동 개념과 최근 전국 지자체로 확장되는 권리중심 공공일자리 제도로 설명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중소형 사업부 마스터 선임으로 승진한 안성국 공과대학 고분자공학과 동문은 어려울 때일수록 자신의 실력 향상을 위해 투자하고 본인의 역량이나 실력을 객관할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들라고 후배들에게 조언했습니다. 이번 방학 자신의 실력 향상을 위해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요? 주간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